안녕하세요. 악기연습 일지 작성과 사용자 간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음악 종합 플랫폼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. 가장 먼저 홈에서는 매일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음악 공연 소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서는 사용자들이 등록한 오연황 카드를 볼 수 있고 하트를 눌러 좋아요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. 또 흥미로운 음악 이론이 담긴 음악 퀴즈와 절대음감이 되기 위한 청음 퀴즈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 탭으로 이동하면 사용자들이 등록한 게시글을 볼 수 있고 오른쪽 하단 버튼을 통해 커뮤니티에 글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게시글에는 좋아요를 누를 수 있고 댓글로 다른 사용자들과 소통할 수 있습니다. 다른 사용자의 프로필을 누르면 등록한 음악노트와 오연황 카드를 볼 수 있고 팔로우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Bottom sheet를 끌어올리면 직접 등록한 다짐을 볼 수 있고 출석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자신이 연습할 곡의 제목, 작곡가, 악보 정보를 등록할 수 있고 등록한 연습곡은 연습곡 목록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연습 시작 버튼을 누르면 총 연습 시간 기록이 시작되고 사용자는 등록한 곡을 연습하며 횟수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메트로놈 기능을 실행하면 여러 박자와 세분화된 템포를 편의대로 설정하고 연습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연습 종료 버튼을 누르면 총 연습 시간이 기록되고 사용자는 연습 내역을 오연황 카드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음악노트에서는 내 연습을 상세히 기록하는 연습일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연습노트 작성 시 연습일자와 카테고리, 공개 범위를 설정할 수 있고 연습 내용과 함께 음성, 동영상 파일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 Bottom sheet 하단에서는 사용자가 진행한 연습의 통계를 달력과 그래프 형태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다른 주요 기능으로는 사용자 간 피드백을 위한 레슨 기능을 제공합니다. 레슨 선생님 등록에서 자신이 등록한 선생님을 확인 및 관리할 수 있고 이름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레슨 선생님을 추가 등록할 수 있습니다. 레슨 피드백에서는 등록된 학생들을 확인 및 관리할 수 있고 학생들에게 음성, 동영상 파일이 첨부된 피드백 게시물을 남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선생님으로서 등록한 피드백은 피드백 관리에서 확인할 수 있고 학생으로서 받은 피드백은 음악노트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My page에서는 회원가입 시 작성한 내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팔로워 팔로잉 메뉴에서 자신을 팔로우하는 회원과 자신이 팔로우하고 있는 회원을 확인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My page에서 각 메뉴들로 이동이 가능하고 테마 설정에서는 bottom sheet의 테마와 색상을 취향에 맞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공지사항에서는 관리자가 등록한 공지사항 리스트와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1대1 문의에서는 문의글 리스트와 상세 화면에서 관리자의 답변을 확인할 수 있고 1대1 문의하기 버튼을 통해 문의글을 남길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악기연습 일지 작성과 사용자 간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음악 종합 플랫폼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